03년생인 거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옛날 음악들은 잘 모르겠네요.
제 기준에서 좀 옛날 음악들을 좀 많이 찾아 듣긴 했었어요.
기준에서 옛날 음악이면은
뭐 김현식 선생님 노래나 클래지콰이까지 부모님 통해서든 아니면 다른 분들 통해서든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제일 좋아하는 옛날 노래 하나 있어요?
클래지콰이 노래 로미오와 줄리엣 노래 그냥 불러볼까요?
네.
날 바라보는 너를 느끼듯이 내가 남긴 향기엔 다른 것 그런 느낌이 있지.
영감이 왔다 지금.
그저 눈을 감아도 다 보이는 너의 오늘 하루 종일은 내가 없이도 그리도 아름다운지. 날 울리는 널 버리는 슬픈 얘긴 하지 마요. 우리 둘이 홀로 아름답도록 이 세상에 내 날들은 너의 밤들은 같은 끝을 보고 있죠. 베이비 러브 함께 눈을 감아요.
시온이 목소리 너무 좋다.